안녕하세요. 여행공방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여행공방 안전수칙과 방역수칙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보러 가시죠. 여행 전 건강관리 및 컨디션 체크를 잊지 말아주세요. 2주 전 해외여행을 다녀오신 분들은 꼭 말씀해주세요.
36 نایس. امتحان فارسی بگم.
잠깐! 나눠드리는 소독제는 마음껏 사용해주세요.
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비상망치들이 다 있죠. 비상망치 바로 옆에 앉아있는 분들이 비상망치 담당자입니다. 비상망치 담당자. 네, 여기 아이는 주무시네요. 좋아요. 그리고 비상망치는 비상상황 시 반드시 여러 비상 담당자분들이 먼저 들고 모서리를 깨주시면 됩니다. 모서리. 중간에 깨면 절대 안 깨집니다. 모서리를 깨주시면 되고, 그리고 소화기 같은 경우는 화재가 있을 시 소화기는 앞과 뒤에 위치하고 있으면 소화기는 다 뿌리는 방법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저희 정부에서 만든 안전 관련 어플인 안전 디딤돌이 있어요. 그건 천재지변 관련해가지고 각종 대처 상황이나 대응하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요. 깔아가지고 설치하셔서 한 번씩 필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가시는 동안은 안전벨트 반드시 매주시고 버스 안에서는 마스크 반드시 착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